안녕하세요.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 하이스틸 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자, 하이스틸 지금 시간에서 결국은 상한가를 갔습니다. 야, 장중에 계속해서 시세를 뿜어줬는데 오늘 아무래도 전선, 전력 관련된 테마가 꽉 잡고 있다 보니까 힘을 제대로 못 썼죠. 분봉 잠깐 보시면 자, 이렇게 올라가는 듯 했으나 대한전선뿐만이 아니라 다른 테마들 돈들이 전부 다 그쪽으로 쏠리다 보니까 밑으로 다시 한번 빠지고, 하지만 지지 잡아주니까 다시 한번 막판에 종가상 들어 올려준 모습 보여줬는데요. 내일 갭이 좀 높게 뜨겠죠? 갭이 좀 높게 뜰 테니까 우리가 이러한 대응들 정말 잘 하셔야겠는데, 자, 우선 뭐 때문에 시간에서 올랐는지 그리고 앞으로의 대응 어떻게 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우선 뭐 때문에 그러느냐, 지금 트럼프, 바이든 전부 다 중국차, 중국 전기차에 대해서 관세를 100% 매겨버리겠다고 하고 있어요. 그만큼 중국의 저가 공세가 굉장히 무섭다는 거죠. 자, 우리나라도 지금 알리 테무 때문에 지금 난리죠. 지금 쿠팡의 매출 어마어마하게 떨어지면서 지금 우리나라도 관세를 통해서 중소기업들을 많이 보호해야 될 텐데, 사실상 우리나라는 중국과 너무 붙어있다 보니까 그것도 굉장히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하지만 미국은 여지없죠. 바로 미친 듯이 관세 때려버린다는 겁니다. 그 중에서 자, 중국산 철강, 알루미늄에 대해서도 지금 현재 7.5%인데 여기에 3배를 인상하도록 하면서 본격적인 무역전쟁을 예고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철강 중에서도 이제 하이스틸 최근에 차트에서 굉장히 좋은 모습 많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1년 이동평균선 그리고 6개월 이동평균선이에요. 밑에서 최근에 이런 매집봉 통해서 바닥을 잡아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 다시 한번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매물대를 소화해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었죠. 그러다가 최근에 이런 매물대를 소화해주면서도 계속해서 구름대 위쪽에서 노는 모습, 그러고 결국은 거래대금 엄청 띄우면서 4,100원까지 찍어주고 앞에 있는 그 위쪽에 있는 매물대까지 다시 한번 터치를 해줬습니다. 심지어 지금 2년 이동평균선에 있는 요 구간까지도 지금 싹 다 잡아먹은 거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무조건 주목하지 않을 수 없다라는 거죠. 주봉 차트 보실게요. 주봉 차트 보시면 좀 더 확연히 보이신다. 주봉상 구름대를 완벽하게 뚫게 되면 추세에 진짜 본격적인 엄청난 대시세가 시작이 되는데, 지금 밑바닥에서 지금 스멀스멀 저점 올리면서 계속해서 들어 올리고 있습니다. 그죠? 월봉 차트 보실게요. 월봉 차트 보시면 좀 더 확연히 보이신다. 자, 완벽한 지지 구간에서 이런 뚫기 어려운 자리들을 완벽하게 뚫어가지고 뚫고 지지받아주고 뚫고 하니까 결국은 좋은 지지가 된다. 그리고 다시 한번 그 지지선을 발판 삼아가지고 쭉쭉 올라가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하이스틸 월봉 이번 달 완벽하게 이 하방 추세를 깨는 그런 모습 보여주고, 지금 헤드앤숄더 모양의 왼쪽 위쪽 고점까지 확실하게 try 해주는지 관건이 될 텐데요. 여기에 수급도 같이 알아보시겠습니다. 자, 그 전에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할게요.
벌써 봄이 찾아왔습니다. 자, 새해 시작이 엊그제 같은데 시간이 정말 빠르게 흐름을 주식을 시작하면서 좀 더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그죠?
연초 장이 굉장히 들쑥날쑥했습니다. 자, 수급 또한 굉장히 빠르게 이것저것 매매하다가는 손실이 커지는 테마 순환매장인데요. 자, 그렇다고 대형주 큰 섹터는 또 매매하기 좋느냐? 또 그건 또 아니라는 거죠. 이미 다 올라가지고 고점인 만큼 고점인데 내려올 생각을 안 하고 계속해서 횡보하면서 그러다가 또 말도 안 되게 계속 오르다 보니까 괜히 나만 돈 못 버는 것 같은 느낌에 우울하기까지도 한데요. 자, 연초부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돼서 마음이 안 좋으신 구독자분들께 이번 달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10배 폭등 황금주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좋아요. 현재 본인이 데이 트레이딩 단타로 여러가지 테마 선순환장임에도 불구하고 이것저것 매매를 정말 잘하신다, 수익을 잘 거두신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제껏 하시던 대로 쭉 하시면 되고요. 하지만 여전히 내 계좌가 지금 현재 마이너스다. 어떠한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귀신같이 또 올라가 버린다. 에코프로, 제주반도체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은 놓치고 싶지 않다 라고 하시는 분들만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1, 2월 달에 제가 추천드린 종목 추천주 벌써 90% 넘는 초급등 보여줬습니다. 그죠? 다들 수익 달달하게 챙기셨을 거라 봅니다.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 보자면요. 저점에서는 이렇게 소리 없이 소리 없이 매집한 다음에 시세가 분출할 때는 이렇게 폭발적으로 폭발적으로 분출해준다 이거죠. 그래서 내가 이미 눈치채고 봤을 때는 이미 고점이고 그전에는 눈에 띄지도 않는다는 겁니다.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해서 전혀 매집하지 않는 게 아니죠. 자, 오리가 물 밑에서 열심히 물장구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건데요. 금양 같은 경우도 결국은 3130%가 넘는 초급등 결국 보여주고 말았죠. 하지만 역시 그전에는 절대 눈에 띄지 않았다는 겁니다. 눈에 띄지 않았다고 해도 이렇게 계속해서 CB 발행을 통해서 물량을 확보하고 있었다라는 거죠. 세력은. 제주반도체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에서 계속해서 매집해온 이후에 시황이 맞물려 떨어지니까 이때다 싶어가지고 바로 635%가 넘는 어마어마한 급등 보여주고 말았죠. 리튬포어스는 어떻습니까? 리튬포어스 또한 밑에서 계속해서 물량 매집해주고 위아래 흔들어 제끼면서 결국은 700% 넘는 초급등. 이렇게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린 건데 종목에 대한 정보 말씀 안 드릴 수가 없겠죠. 유보율은 대략적으로 2000에서 3000%, 그리고 자본금은 100에서 150억, 자본총계 1000억에서 2000억 정도. 지금 2월 바닥권 매집 신호 다 포착됐거든요. 지금 상승 재료 일정만 최소 4개입니다. 자, 특징주 붙이냐에 따라서 수급 어마어마하게 몰리겠죠. 그땐 이미 늦는다는 거죠. 올해 상반기 이 종목 드디어 기회가 왔습니다. 지금 충분히 바닥권에서 매집 다 나오고 있고 바닥 잡아주고 나서 수급 조금씩 들어오고 있거든요. 특히나 3, 4월 최소 2배 이상은 갈 수 있는 그런 주도 테마 섹터 안에서 관련 이슈 달고 날아갈 거고요. 업종 섹터, 특히 개별 뉴스가 굉장히 중요하죠. 요즘 같은 섹터 종목에 대한 개별 뉴스 판단이 굉장히 중요한데 여기에 대한 지금 뉴스 호재 나올 것까지 전부 다 분석했습니다. 그리고 요즘같이 많은 사람들이 지금 공매도 그리고 한국거래소 타겟으로 해가지고 눈에 불을 켜고 불공정 거래 여부 살펴보고 있기 때문에 초대형 대박주 같은 경우는 눈에 띄게 작업하기 쉽지 않아요. 하지만 이러한 중소형 매집주 같은 경우는 이때다 싶어가지고 수급과 함께 미친듯이 날려버린다는 거죠. 재료 충분하고 CB발에 세력 물량도 전부 다 매집됐겠다. 수급 들어오는 것까지 확인했으니 정말 확실하거든요. 자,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차트 전부 싹 다 돌려보면서 제가 재무 분석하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이 종목 꼭 받아가셔서 화창한 봄이 온 만큼 내 계좌에도 꽃이 필 수 있도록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습니다.
자, 010-5621-9579로 급등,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한 분도 빠짐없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무료입니다. 자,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여기 보이시는 번호 010-5621-9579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종목도 이렇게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일정 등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급등과 함께 일정이라고 적어서 같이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랬더니 어떤 분들께서는 이런 말씀 하실 거예요. 자, 이렇게 좋은 종목 왜 무료로 줘? 라고 하시는데, 저 같은 경우 채널 성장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받아가신 후에 구독, 좋아요만 그리고 알림 설정만 해주신다면 그것만으로 충분하고, 대신에 여러분들 돈 많이 버시면 자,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상태로 구독, 좋아요 다시 한번 꾹 눌러주신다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니까, 그렇게 채널이 크게 되면 제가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자, 이렇게 너무 좋은 종목뿐만 아니라 더 좋은 종목 생기면 추가적으로 공지해 드릴 테니까 연초 푸근하게 수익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하이스틸 보시면 오늘 기관 쪽에서 많이 들어왔습니다. 기관 쪽에서 이렇게 투신 쪽에서 특히나 최근에 지속적으로 사는 모습 많이 보여줬고, 사모펀드도 마찬가지죠. 이렇게 사모펀드 기관 쪽에서 연속성이 계속 들어오게 되면 고가권에서 팔아먹는 형태 반드시 한번 나오게 되니까 우리가 수급적으로는 무조건 지켜보시자고 말씀드렸죠. 내일 고가권에서 분명히 팔아먹는 모습 많이 보일 텐데 그와 동시에 수급을 주면서 올릴 테니까 단기적으로 우리가 대응 시나리오 잘 짠다면 못해도 5에서 10%씩은 너끈히 먹을 수 있는 그런 구간 줄 테니까 하이스틸 꼭 지켜보셔야겠는데요. 자, 이렇게 너무나 좋다고 해가지고 무작정 추격 매수하면 된다 안 된다? 절대로 안 된다. 왜? 내일도 갭이 높이 띄울 거란 말이죠. 높이 띄우고 앞에 있는 매물대가 많고 끼가 굉장히 좋아요. 굉장히 좋기 때문에 위아래 휩소를 많이 줄 겁니다. 차라리 우린 눌릴 때 가져간다면 이렇게 큰 수익 가져갈 텐데 무작정 추격 매수하고 손절, 추격 매수하고 손절 요거 두 번 때려 맞으면 계좌 바로 깡통 나잖아요. 그래서 우리 철저하게 눌림목 구간 지금부터 잘 대응해 보시면 좋을 텐데요. 요런 하이스틸 세력의 평단가 굉장히 중요하죠. 지금 돈을 계속 쓰면서 올라오고 있거든요. 요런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단기적으로 확실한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세력의 끼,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장기, 단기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어딜 찾아보셔도요. 자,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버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영상뿐만 아니라 가격까지 전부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들 꼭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 내 평단가 대응해서 거기에 따른 시나리오 제가 전부 짜드렸으니까 여러분들께서 대응만 잘하신다면 저 수익 나신다고 저는 100% 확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자, 제 구독자분들께는 100% 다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외부 유출은 하지 말아주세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의 매매에만 참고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받아가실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010-5621-9579로 종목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대응자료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대한 적극적인 대응, 장중에 직접 같이 매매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렇게 구독자 전용 텔레그램 톡방도 마련해 놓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1100분 정도 들어와 계시는데요. 비공개이므로 제가 초대 링크 드리지 않으면 들어오실 수가 없어요. 제가 공개로 했더니 광고쟁이들이 너무나 많이 들어와가지고 자, 구독자님들께서 피해를 많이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초대 링크 따로 드리고 있고, 여기 자, 우측에 채널 관리 눌러가지고 위쪽으로 해서 요 초대 링크 있죠. 요 초대 링크를 제가 보내드리면 바로 들어오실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초대 링크 따로 보내드릴 테니까 받으셔가지고 직접 들어오셔서 같이 매매해 보신다면 더욱더 좋으실 거예요. 지금 장중에 뜨는 여러가지 특징주 뉴스 중에 진짜 찐 주도주 뉴스에 대한 제 관점, 그리고 심법적인 측면, 기술적인 측면 등등 제가 주식시장에서 15년 동안 살아남은 비결, 보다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참여하시는 방법 여기 보이시는 010-5621-9579로 참여 플러스 종목명 같이 보내주시면 제가 참여 링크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매수매도 대응 전략 잘 받아보시고 텔레그램방도 꼭 들어오셔서 실질적인 도움도 잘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실전만을 추구하는 금상수상자 혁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